안녕하세요. 반포타운 부동산 양부장입니다. 오늘은 반포리체 107동 1호라인 중저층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5평형 A타입이고 남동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이렇게 중저층이라서 편안한 전망이 나오고 있죠. 네. 그리고 거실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이 정도로 25평형이지만 널찍한 거실이고요. 그리고 판상형이어서 보시는 것처럼 주방 창과 거실 창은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도 역시 전면창이 남동향으로 나 있고요. 전방에 보시면 이렇게 발코니가 있고 발코니 전면에는 창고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방 전체 사이즈는 이 정도로 큼직하죠. 네. 그리고 안쪽으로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에는 이렇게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욕실창, 그리고 샤워기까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방입니다. 유일하게 이렇게 보시면은 남동이니까 북서향 쪽인 거죠. 이쪽으로 이렇게 창이 뒷면으로 나 있는 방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에어컨 실외기가 안쪽으로 이렇게 실외기 실이 두 번째 방 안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전체 방 사이즈는 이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장이 들어와 있어서 그런데 사실 뭐 큼직한 방입니다. 다음 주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판상형이라서 주방창이 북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5평형에 비해서 평형에 비해서는 굉장히 주방이 널찍하게 나와 있죠. 네, 안쪽부터 보시면 네, 이렇게 안쪽에 김치 냉장고와 전기 인덕션 그리고 수납장이 있는 작은 싱크대가 이렇게 안쪽 원래 보조 주방을 이제 확장했던 자리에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다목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다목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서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냉장고와 냉동고가 빌트인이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를 또 놓을 수 있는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싱크대는 기역자로 이렇게 되어 있고, 하단 좌측부부터 식기세척기와 식칼 도마 살균기, 그리고 수납장과 가스 오븐 레인지가 있습니다. 상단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주방 후드가 있고요. 좌측으로는 싱크창, 수납장이 있고 주방 TV가 이렇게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 상단에 보시면은 싱크 볼, 수전 있는 싱크 볼이 싱크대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방이 아주 널찍하죠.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로 널찍한 공간이 나옵니다. 다음 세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세 번째 방도 남동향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전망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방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이 정도로 방 사이즈가 큼직하고 도어 좌측 옆으로 바로 장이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에 보시는 것처럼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와 욕실창, 세면대, 그리고 변기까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제가 방금 여기는 이제 들어왔었던 이렇게 현관이죠. 현관 우측으로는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반포리체 25평형 A타입이죠. 107동 1호 라인 중저층입니다. 중저층이지만 반포리체 정원이 편안하게 보이고요. 아주 편안한 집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